마이크 들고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육부 교육시설과에서 학교복합시설 활성화 담당하고 있는 윤갑천 사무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교육부에서 준비하고 있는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한번 안내해드리고 이후에 절차를 들으시면 우리가 왜 이 사업을 해야 되는지를 한번 아시게 될 것 같아서 저희 차례가 먼저 있고요. 학교복합시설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순서로 말씀드릴 거고요. 학교 복합시설이 뭐냐, 개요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지금까지 어떻게 추진되어 왔는지 그리고 정책 방향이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개요입니다. 저희 학교 복합시설 추진 배경은 저희가 앞에도 활성화 방안이라고 말씀드렸듯이 학교 복합시설 사업이 이제 새로운 사업은 아니고요. 기존에도 많이 해왔던 사업입니다. 과거에는 학령인구 감소와 지역사회 해체에 대응하기 위해서 통폐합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역 소멸에 오히려 가속화된다는 의견도 있고 적정 규모 학교는 좀 유지를 해줘야 된다 이런 의견으로 있어서 저희가 지금 그걸 대응하기 위해서 좀 학교 복합시설을 사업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어려운 점이 많이 있었습니다. 수도권에 집중된다든지 지자체와 교육청이 아무래도 협조체가 유기적이지 않았다. 그런 것들을 저희가 좀 해소해보고자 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학교 복합시설을 만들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글로 한번 보시면 학교 복합시설이란 학교와 지역에서 필요한 교육, 돌봄, 문화, 체육시설 등을 복합적으로 설치하여 운영하는 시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학교에는 당연히 도서실, 급식실, 특별교실, 강당체육관 이런 시설들을 가지고 있고 지역에서도 문화센터라든지 보건실, 복지시설, 체육관, 운동장, 공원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시설들이 개별적으로 활용이 되다 보니까 약간 효율도 떨어지고 좀 인구가 감소되는 지역에서는 활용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러면 학생들도 쓸 수 있고 지역 주민들도 같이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시설들을 학교 복합시설로 엮어보자라는 취지에서 저희가 학교 복합시설을 활성화해보고자 합니다. 설명 듣기 전에 한번 영상 한번 보시면 학교 복합시설이 뭐다, 어떻게 활용되겠다 한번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백온너나들이 센터는 시흥시에서 설립한 복합시설로 현재 시흥시 인재양성재단에서 위탁 운영 중에 있습니다. 학생과 지역주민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복합문화시설로 학교 교육을 지원하고 또 평생교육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백온너나들이 센터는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교육 지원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주민 동아리로 구성되어 주체적 활동을 지원하고 자격증 취득 후 지역 내 학교 또는 유치원, 학생들을 위한 교육 봉사를 진행함으로써 지역사회에서 선순환되는 교육과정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니면
학교협력 프로그램의 경우 기관장 간의 협의를 통해 학생들의 폭넓은 교육 활동을 위한 체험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본교에서는 학생 수의 증가로 인한 학급 증대로 인하여 유효 공간이 부족하였었는데 100원 너나들이 센터의 공간 연계를 통하여 다양한 활동들을 같이 협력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교육과정 창체 안에 있는 동아리 수업을 이동하여서 공간을 활용하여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방과 후 수업 경우에도 방과 후에 이루어지는 수업들 중에서 몇 개의 수업을 진행이 되고 있으며, 끝으로 학교에서는 학기 초부터 교육과정 계획을 수립할 때 너나들이 센터와 사전 계획 단계부터 소통을 하여서 너나들이 센터에서 예산과 공간의 지원을 받아 학교에서 계획한 내용이 풍성하게 이루어질 수 있었던 교육과정이 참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송린이음터는 교육을 매개로 마을과 학교를 잇는, 그다음에 주민과 학생을 잇는 복합시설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이음터가 위치하고 있는 이 세솔동이라는 지역은 상당히 생태 친화적인 환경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민들을 위한 생태환경 교육 프로그램들을 되게 다양하게 제공을 하고 있고요. 도서관은 이제 크게 2층에 종합자료실하고 1층에 어린이 자료실로 이제 구분돼서 돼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이 도서관을 디자인하면서 좀 더 시민들이 자유로운 어떤 분위기 속에서 독서를 하면서 학습을 할 수 있게끔 만들기 위해서 테이블 같은 것들도 제작을 해가지고 좀 더 쾌적하고 넓은 그 환경에서 좀 여유롭게 시민들이 독서 교육을 할 수 있게끔 그런 분위기들을 연출해 놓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각종 문화시설, 교육시설들이 한 군데 집중돼서 학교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상당히 이용하기 편한 상황이고요. 주민들도 아이들을 다함께 돌봄센터라든가 화성형 아이키움터 같은 데 맡기고 또 편안하게 도서관 가서 책도 읽고 아니면 저희가 제공하는 다양한 교육문화 프로그램들에 참여하고 좋은 시설로서의 어떤 역할을 하면서 주민들에게 상당히 좋은 반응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학교하고 이음터 공간하고 연결해주는 연결 통로가 있습니다. 통로를 통해서 학생들은 얼마든지 자유롭게 이 공간을 들어오고, 지금은 축제 기간이어서 학교가 지금 저희 체육관하고 시청각실을 지금 대관을 해가지고 학생들이 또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clears throat> 약간 이상에 가까운 그 복합시설의 모습이었고요. 아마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계획을 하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도 한번 지금부터 하나씩 만들어 가다 보면 오히려 저런 학교들이 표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저희 학교 복합시설 추진 방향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이런 시설들을 만들 텐데 저희가 뭐에 중간점을 두고 있는지 제일 먼저 늘봄학교 지원입니다. 저희 학교에서 교육부 정책적으로 그렇지만 학교에 우리 아이들이 있을 때 가장 안전함을 느끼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학교에서 특별한 프로그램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아이들을 부모님 퇴근할 때까지 학원을 뺑뺑이를 돌린다거나 이런 거를 하는데, 이렇게 학교 복합시설이 좋은 시설이 있으면 아이들이 학교를 더 좋아하게 될 것이고 부모님들도 안심하게 맡기게 되면 국가가 책임지고 교육을 돌봄을 하게 되는 것이고 사격도 좀 절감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었고, 그리고 지역에 너무 수도권으로 좀 들어가지 않고, 알겠습니다. 지역에서, 그러니까 수도권만이 아니라 지역에서 필요한 교육 시설들을 확충을 하게 되면 그 구도심이나 뭐 지역에 있는 학교들도 조금 더 좋은 교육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정주 여건이 개선되는 효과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를 위해서 행정적으로 지원을 하겠다, 큰 내용이고요. 이렇게 되면 학교와 학생들은 교육과 돌봄 인프라를 확충이 돼서 좋은 교육 활동을 할 수 있고, 당연히 학부모님들은 안심하고 아이를 맡길 수 있겠죠. 그리고 지역 주민들은 그 시설을 일과 시간에는 학생들이 사용하겠지만 주말이나 방과 후 시간에 지역 주민들이 활용함으로 인해서 오히려 더 정주 여건 뭐 필요했던 활동들을 평생교육 활동들을 할 수 있게 되는 거고, 국가나 지자체는 같은 자원을 가지고 최대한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교육청 따로 지자체 따로가 아니라 힘을 합쳐서 하나를 잘 지어 놓으면 오히려 더 좋은 효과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런 복합시설이 잘 되면 아이들이 원하는 맞춤형 미래형 방과 후 프로그램을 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당연히 지역 주민들과 학부모님들이 아이들과 같은 프로그램도 활용을 함으로 인해서 세대 간 교류도 촉진이 될 수 있을 것이고, 지역 내 일정 물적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효과가 기대됩니다. 학교 복합시설이 언제부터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면, 저희 교육청 주도로 제일 처음에 했던 게 앞서 영상 세 번째 나왔던 서울 금호초등학교입니다. 이게 서울시 교육청에서 약간 의지를 가지고 한번 시작을 했었고, 서울시 교육청 혼자만 한 건 아니고요. 저 우측에 보시면 성동구청 도시관리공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시 교육청에서 이런 사업을 해보자, 학교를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했고, 서울시에서는 그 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공단을 통해서 운영과 사업을 지원을 해줬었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문화센터, 실내체육관, 지역 수영장이 1990년에 기획이 돼서 2001년 준공이 됐고 지금까지도 보셨듯이 수영장도 비롯해서 잘 활용이 되고 있는 사실 시설이고요. 그리고 2차적으로는 이제 정부가 재정이 좀 안 좋아지면서 2006년부터 2008년도 사이에 학교를 BTL로 많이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재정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지자체 따로 학교 따로가 아니라 복합적으로 하자, 이렇게 좀 국가에서 드라이브를 걸었던 적이 있었고, 그리고 2019년에는 아시다시피 생활학습도시 3개년 계획을 발표를 하면서 정부가 이걸 한 3년 정도 추진을 하고 2020년 교육부 그린스마트 미래학교 사업 정도 발표하면서 계속 추진을 해왔는데 사실 우리 생각만큼 잘 원활하게 많은 사업이 돼서 그 붐업이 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활성화 방안을 새로 수립하고 있는 거고요. 2023년 3월 17일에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왜 잘 안 됐는지 보니까 절차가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이게 기본적으로 교육청에서 하거나 지자체에서 사업을 한다고 보면 기획 단계, 그러니까 투자 심사를 거쳐서 사업을 하기로 기획이 다 되면 설계 발주하고 공사 발주하고 건물 지어주고 학교에 전달해주면 끝이었는데, 이게 복합 시설을 하다 보니 처음부터 수립 단계에서부터 좀 복잡해집니다. 이게 사업 계획을 수립할 때 뭐 주민들하고 공청회도 해야 되고 학생들한테 피해가 가는지 안 가는지, 지역 주민들이 들어오는데 교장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런 것부터 계획을 하게 되고, 기획할 때도 투자 심사가 뭐 교육부 투자 심사도 있겠지만 지자체 예산이 들어오면 행안부 심사도 받아야 되고 여러 가지 절차들을 겪어야 되고, 발주, 설계, 시공 단계, 운영 단계에 가도 이거를 지자체가 소유를 하고 운영할 것이냐, 교육청의 행정실에서 관리를 할 수 있을 것이냐, 이런 것들이 많이 복잡했어요. 그래서 이게 잘 안 됐던 게 사실인데 이런 것들을 저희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해소를 하면서 좀 잘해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사례 한번 보여드릴 거고, 이게 전국에 있는 학교 복합시설 저희가 지도에 한번 표시를 해봤습니다. 노란색은 이제 복합시설 있는 지역을 표시한 거고, 파란색은 최근에 좀 이슈가 되는 수영장이 어디 있는가, 생존 수영이 가능한 지역이고요. 하얀색은 복합시설이 없는데요. 그러니까 학교는 학교 따로, 지자체는 지자체 따로 하고 있는 지역이죠. 한번 보시면 수도권에 굉장히 많은 걸 알 수 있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 광역시나 경기도, 그러니까 저희가 조사해봤을 때 한 220개 정도 나왔었는데 그 중에 절반이 서울에 있고요. 나머지 절반은 경기도에 있었고, 그 나머지의 대부분은 광역시 단에 있었고, 뭐 시군으로 내려가면 숫자가 굉장히 부족한 걸 알 수 있고, 그 와중에서도 생활체육시설, 그러니까 강당이나 이런 것들은 지어놓고 공개하는 사업을 많이 했었잖아요. 개방형 체육관 사업이 들어오면서 많이 들어왔는데 조금 특이한 거는 주차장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이나 수도권에 주차장이 필요하다고 해서 주차장을 하나 놓고 이걸 복합시설이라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사실 저희 교육하는 입장에서 보면 주차장이 들어왔을 때 학생들한테 뭔가 크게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 그래서 주차장 이런 사업보다는 주차장과 연계한 오히려 뭐 평생교육 문화시설이나 교육복지시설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아마 지금 현재 상태에서도 지자체 구도심 같은 데서는 주차난이 좀 심각하기 때문에 학교 지하 주차장을 많이 검토를 하고 계실 텐데, 주차장만 하는 것보다는 주차장과 연계한 여러 평생교육시설, 복합문화시설을 좀 같이 고려를 했으면 좋겠다는 게 저희의 생각입니다.
사례를 한번 말씀을 드리면 여기 동탄 중앙이음터는 아까 그 영상에 나왔던 이음터하고 비슷한 사례고 도시 계획 단계에서부터 그 지자체에서 100% 지원을 해서 지어준 거고 학교는 학교 땅만 제공을 한 상태고요. 그래서 학교 부지에 체육관, 복합문화센터를 설치해서 학생들이 방과후나 그 일과 시간에 사용하는 시스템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신설학교 사례고요. 뭐 신설학교를 하면서부터 애초에 복합화를 하는 사례고, 최근에 교육부에서도 조금 제도를 완화한 게 학교를 신설을 할 때 복합시설을 같이 집어넣으면 중앙투자심사를 면제해주는 제도를 좀 만들면서 이제 학교 복합시설을 신설하고 연계하는 거를 확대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번 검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약간 특이한 점은 단차가 굉장히 많은 학교라서 원래대로라면 운동장하고 그 일반 교실 현관 레벨하고 한 두세 개 층이 차이가 나는데 주차장과 수영장을 올려서 학생들이 사용할 수 있는 레벨을 아예 일체화를 시킨 거죠. 그래서 오히려 더 안전해진 사례라고 좀 보면 그 단차가 있는 지역에서는 활용하기 좋은 사례입니다. 다음은 이제 대전 사례인데, 광역시에서도 인구가 줄어들면서 그 유휴부지가 생기게 돼 있고, 대전에 약간 외곽에 있는 지역인데 대전 서구에 그 중학교에 노인복지회관처럼 만들어서 온수풀, 수영장 그리고 물리치료실 정도 하고 체육관도 활용을 해요. 그래서 실제로 가보면 오전 시간에 지역의 노인분들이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는 시설입니다. 서울에서도 학생 수가 줄면서 유휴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뭐 한 10년간 학생 수가 3분의 1로 줄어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유휴공간이 나온 건물을 리모델링을 해서 주민들이 전시장이나 공연장으로 활용하고 있는 서울 방학중학교 사례입니다. 해외 사례로 보면 일본이 사실 복합화가 굉장히 잘 돼 있는데 특이점으로 보시면 일본에서는 보육시설하고 요양시설이 복합시설로 되면 대부분 들어갑니다. 우리나라는 사실 보육시설 쪽으로 대해서는 인식이 좀 좋아져서 많이 들어가고 있는데 노인시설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조금 꺼리는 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일본에서는 학교 보육시설, 문화센터, 요양시설을 학교를 개축할 때 같이 집어넣은 사례고, 두 번째 일본 사례도 보면 어린이집, 노인복지시설이 대부분 같이 들어가 있고, 약간 특이하게 우리나라는 아직 판매시설까지는 열려있지 않은데 판매시설까지 들어가서 운영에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는 거고, 이 부분은 저희 교육부에서도 법 개정을 통해서 사실 복합시설의 운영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운영비를 좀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한 게 그 하나의 수단이 판매시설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 중에 이제 유럽으로 가면 두 번째 사례도 유럽이니까 하시 볼게요. 아예 마을을 만들 때부터 그 전면적으로 도시계획을 해서 마을 안에 학교가 구석구석에 들어가고 공원을 운동장으로 사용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대규모 지구 단위 계획으로 하는 데가 이제는 많지는 않잖아요. 세종에 가면 해밀학교라고 해서 유사한 사례가 있긴 한데 조금 어려운 사례기는 하고 저희는 3기 신도시 쪽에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한번 잘 만들어지면 저희가 기획해서 홍보할 수 있는 기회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국내외 사례들이나 앞으로 현황을 봤더니 우리가 앞으로 뭘 해야겠다는 방향이 나와서 저희 학교 복합시설 정책 방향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학교 복합시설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관리 책임 문제가 됩니다. 이게 학생들만 사용하는 공간, 주민들만 사용하는 공간이 있었는데 이거를 섞어버리게 되니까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학생들이 쓰는 공간인데 오후에 주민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안전사고가 우려가 된다, 시끄러워서 뭐 저기 학생들이 공부가 방해된다, 오히려 복합시설을 쓰고 있는데 여기 중학생들이 와서 담배를 펴대서 못 쓰겠다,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 좀 해결해 보려고 저희가 계속 노력을 하고 있고, 대도시에 집중되는 것도 좀 풀어보려고 그 광역시보다는 시군구에서 했을 때 조금 더 저희가 뭐 인센티브를 주는 방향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왔던 결과들이 이런 거고, 그래서 저희가 정책 방향을 어떻게 할 것이냐, 구체적으로 뭘 할 것이냐 라는 내용을 적어본 건데, 가장 먼저 이제 재정 지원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공모사업을 할 거고, 공모사업에 선정된 학교는 최대 총사업비 50%까지 지원이 돼요. 그러면 거기다가 부지비까지 합치면 50%가 넘어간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과거에는 학교는 부지만 제공을 하고 지자체에서 거의 뭐 100% 짓다시피 한 사례가 많았었는데, 이제는 총사업비에 건립비부터 해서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운영관리비까지도 지원할 수 있도록 저희가 법 개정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되면 지자체에서도 좀 부담이 줄어들고 교육부와 교육청에서도 좋은 사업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가장 항상 문제가 되는 게 절차가 굉장히 많아요. 학교 한번 지으려면 공유재산 심의부터 해가지고 교육부 교육청 자체 투자 심사, 교육부 중앙투자 심사, 그리고 지자체 예산이 섞이기 때문에 행안부, 지자체 이런 심사가 뭐 3, 4번, 5번, 6번까지도 가는데, 이런 것들을 좀 동시에 한 번에 해결을 하거나 아니면 필요하면 면제도 시킬 수 있거나 이런 것들을 계속 준비하고 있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신설학교 하면서 복합화하는 경우에는 교육부 투자심사가 현재 면제가 돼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더 간소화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뭐 오늘하고는 크게 관계는 없지만 대학도 복합시설에 포함을 할 거예요. 지자체에서도 아마 뭐 국립대나 사립대하고 연계해서 대학 부지를 활용하는 사업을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사실 뭐 특별히 법적으로 근거가 있어서 하는 사업들은 아니었어서 지원을 하면서도 약간 찜찜한 마음을 가지고 하신 사례가 있었는데, 이번에 법에 개정이 돼서 대학이 들어가게 되면 그런 부분이 일정 부분 해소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장기적으로는 여기도 좀 사업비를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저희 오늘 한국교육개발원 왔지만 현장 지원센터를 지정을 해서 어려운 사업들은 최대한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고, 뭐 필요한 내용들을 뭐 현장을 찾아간다든지 아니면 전문가를 지원을 한다든지 해서 지원을 많이 해서 좀 붐업을 시켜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하고자 하는 거는 공모 사업이에요. 이게 5년간 한 40교씩 선정을 하겠다고 했는데 40교라고 저희가 딱 못 박아서 하는 건 아니고, 저희가 예산을 뽑아봤을 때 기본적으로 한 사업당 한 300억 원 정도 잡았을 때 40개 정도를 잡았거든요. 그러면 300억 원짜리 사업도 있겠지만 100억 원, 200억 원 이런 사업들이 좀 작은 사업들이 많이 들어오면 개수는 더 늘어날 수 있는 여지가 있고, 오히려 또 저희가 더 노력을 해서 예산을 많이 확보하면 사업도 더 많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부처 협업 공모사업 추진 절차 보시면 어쨌든 이 사업은 지자체와 교육청이 힘을 모아야 되는 사업이고, 지자체에서 이런 사업을 하고 싶습니다라고 교육청으로 의향을 주시면 교육청에서 그 기초지자체 사업들을 모아서 교육부로 신청하는 절차가 되겠습니다. 그 뒤에서 공모사업 같은 경우에는 자세히 설명할 테니까 이 정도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매년 한 40개 정도를 한다. 그리고 이제 7월 13일부터 접수가 시작이 될 거고 9월에는 대상을 확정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24년도 보통교부금으로 활용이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절차대로 진행이 될 테니까 한번 자료 봐주시고요. 그래서 이제 한번 사업 계획서를 만들 때 참고로 하시기 좋게 자료를 한번 써봤어요. 제일 가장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사업 유형입니다. 단일 구성형이고요. 그러니까 단위 학교를 신설하거나 개축하거나 리모델링 할 때 학교 복합시설을 그냥 별도로 하나 짓는 거예요. 건물 하나 새로 지어주는 거고, 구도심 기설립 학교 같은 데 유휴 공간이 생겼다거나 신도시 신설을 할 때 여기 좀 같이 활용을 해볼 때 그냥 개별적으로 건물 하나 기획을 해서 복합시설로 사용하는 경우고요. 두 번째는 이제 조금 더 연계가 들어간 사례입니다. 그러니까 구도심이나 도심 외곽 지역에서 그 학생들이 쓰는 그 시설뿐만 아니라 주민들이 활용하는 거를 연계를 해서 학생 수 감소에 따라 발생한 여유 공간에다가 학생 특별 공간을 주고 지역 주민이 원하는 체육 공간도 주고 해서 이걸 연계를 하면 조금 더 한 발짝 더 나아갔다고 볼 수 있고요. 농어촌 중심학교나 폐교도 활용이 될 수 있을 거고, 이제 조금 더 가면 아까 그 핀란드 사례처럼 애초에 지역의 중심이 되는 그 온마을 학교라고 하는 그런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신도시의 복합 커뮤니티 연계도 할 수 있겠고 대학하고도 연계를 할 수 있고, 이 부분들은 저희가 계속 확대를 해서, 그러니까 사업을 기획할 때 요런 요런 것들이 있습니다라고 저희가 계속 발굴을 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나오는 사례들이고, 뭐 여기서 뭐 사례를 하나하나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뒤에 그 경기도에서도 말씀하실 테니까 하나씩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도시형엔 이렇게 될 수 있고, 신도시 신설할 때는 이렇게도 나오고, 구도심에 아니면 농어촌에는 아예 그 지역에 없는 문화시설을 학교에 넣어주는 사례도 있을 수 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저희가 준비한 Q&A인데 요거는 뒤에서 이상희 박사님 한번 말씀하실 테니까 공모사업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한번 요거 읽어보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가로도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끝나고 질의응답 때 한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 한번 끝까지 들어보시고 그래도 궁금한 거 있으시면 한번 더 답변 드릴 수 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